2025년 12월 원숭이띠의 기운은 흐름이 다시 살아나는 달로 들어갑니다. 올해 내내 마음속에 쌓여있던 억눌림, 인정받지 못한 노력, 그리고 누군가에게 밀려 자리조차 지키기 어려웠던 순간들. 이 모든 흐름이 12월을 경계로 완전히 방향을 바꿉니다. 원숭이띠는 명리학에서 신금의 기운을 타고난 존재입니다. 칼날처럼 예리하고 머리가 빠르고 판단이 정확하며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누구보다 명확히 보는 사람이죠. 그런데 올해는 이 예리한 금의 기운이 깊게 묶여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야 했고 내 속도보다 늦은 흐름에 억지로 발을 맞춰야 했으며 결과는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는데 책임만 떠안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답답했고 그래서 지쳤고 그래서 억울했던 겁니다. 하지만 12월은 완전히 다릅니다. 잠들어 있던 금의 기운이 다시 깨어나고 마치 오래 손질하지 못한 칼날을 다시 정교하게 갈아내듯 원숭이띠의 삶도 다시 날카롭고 단단해지는 달입니다. 12월 초 묶여있던 일, 프로젝트, 계약이 한꺼번에 풀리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멈춰있던 흐름이 움직이면서 일의 속도가 놀랄 만큼 빨라집니다. 특히 윗선, 결정권자와의 관계에서 주도권이 다시 돌아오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죠. 12월 중순, 금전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살아납니다. 미뤄졌던 돈, 보류되던 정산, 뒤로 밀리던 보상. 이 모든 흐름이 현실화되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에서는 금의 기운이 깨어나는 때가 현금 흐름과 맞물린다고 보는데 바로 그 시점이 12월 중순입니다. 특히 투자, 부업, 영업, 성과 기반 수익은 잔금장치가 풀리듯 상승폭이 확 커집니다. 올해 쌓아온 누적 효과가 드디어 드러나는 시점이죠. 그리고 12월 후반, 원숭이띠가 올해 가장 강한 힘을 받는 시간입니다. 앞으로 나아갈지 말지 망설였던 선택, 오래전부터 바라보던 목표, 혹은 반복되는 패턴을 끊고 싶었던 자리에서 매우 강한 전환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제는 기회가 오면 움직인다가 아닙니다. 지금이 기회다, 그래서 움직인다. 이 확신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때의 선택은 2026년의 큰 그림을 바꿀 가능성이 높습니다.